안녕하세요. 연수구 예비사회적기업 주식회사 반음올림 대표 최마리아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내용은 다양한 음표들과 그리고 오선 만들기, 우리나라 건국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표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음표란 무엇일까요? 음표는 음의 길이를 말하거든요. 자, 여러분, 짠! 보시면 음표 중에 온음표라고 있어요. 온 세상, 온 세계 이런 말을 쓰죠. 음표 전체를 말하는 온음표가 있고요. 이 온음표를 반으로 이렇게 두 개로 나누면 짜잔! 이분음표가 되는 거예요. 온음표를 두 개로 나눠서 이분음표가 되고요. 그러면 이 온음표를 네 개로 나누면 뭐가 될까요? 이렇게 네 개로 나누면 우리가 잘 아는 검은 머리 사분음표가 되는 거예요. 네 개로 나눴다 해서 사분음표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온음표를 여덟 개로 나누면 이름이 뭘까요? 네, 맞아요. 팔분음표예요. 이렇게 음표의 이름은 온음표를 몇 개로 나눴느냐에 따라서 음표의 이름이 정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음표의 길이를 우리가 악보를 보면서 어느 정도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숫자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온음표부터 해볼게요. 온음표는 하나, 둘, 셋, 넷. 아시겠죠? 이분음표는 온음표를 두 개로 나눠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그리고 사분음표는 온음표를 네 개로 나눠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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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과일 이름으로 해볼게요. 네 글자 과일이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블루베리를 선택했어요. 두 글자 과일은 자두, 한 글자 과일은 감을 선택했습니다. 온음표 블루베리, 이분음표 자두, 자두, 사분음표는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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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말리듬 딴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온음표는 따, 안, 이분음표 따, 안, 따, 안, 그리고 사분음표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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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팔분음표는 어떻게 할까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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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이렇게 빨리 팔분음표는 여덟 개로 나눠서 빨리 박자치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복잡한 리듬인데요. 이 복잡한 리듬을 보시고 한번 같이 리듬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첫 번째 거부터 온음표죠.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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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하나, 둘, 딴, 딴, 따따따따. 하나, 둘, 딴, 딴, 따따따. 어, 많이 어려워요. 그쵸? 처음부터 이거를 한 번에 잘하는 친구는 별로 없어요. 이 동영상을 자꾸 반복하시면서 그동안 음표가 뭔지 잘 모르셨다면 익숙하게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음표 한 가지 더 배워보도록 할게요. 바로 점이 있는 이 음표예요. 자, 이분음표에 점이 있어서 우리가 이 음표 이름을 점 이분음표라고 하거든요. 어떤 친구는 이게 세 박자라고 해서 삼분음표라고 하는 친구도 있어요. 삼분음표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 점의 의미는 앞에 있는 음표에 반의 길이를 더하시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분음표의 반인 사분음표를 더해줘서 이 더하기 일, 세 박자의 길이를 갖는 음표가 되는 것이죠. 이 음표의 이름은 뭐라고요? 네, 점 이분음표입니다. 자, 음표 공부는 이제 마쳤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나눠드린 이 음표 코팅지를 가지고 활동을 해볼 텐데요. 음, 여러분이 받으신 이 음표 코팅지를 가위로 자르시고 그 뒤에 하얀색 찍찍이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또 검정색 보드리를 이렇게 나눠드렸어요. 이것을 띄어서 그냥 붙이시면 안 돼요. 그냥 붙이지 마시고 어떻게 하시냐면 꼭 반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너무 두껍거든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어떻게 해주시냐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줄을 쭉 붙여주시면 돼요. 여기 간격은 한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리듬치기를 한번 해보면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따다다다. 네, 이거는 빨리 팔 분 음표니까 이렇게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오선을 어, 붙여주시고 또 받은 다양한 음표들을 붙여서 리듬치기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음의 높낮이를 알려주는 음, 계이름, 그죠? 음 이름은 오늘 우리가 배울 수 없고 여러분이 궁금하시면 네, 유튜브에 한국사 박해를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거기서 쉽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리듬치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단군, 왕건, 고조, 하나, 둘, 신라, 박혁거, 세, 둘, 셋, 쉬고, 고구려, 주몽, 백제, 온조, 가야, 김수로, 하나, 둘, 셋, 넷, 통일, 신라, 문무왕, 대조, 영팔에 둘, 셋, 쉬고, 후백제, 견훤, 후고구려, 궁예, 왕건, 고려통일, 둘, 셋, 쉬고, 이성계, 조선, 고종, 대한제국, 우리 대한민국, 둘, 셋, 쉬고. 네, 오늘 배운 음표로 여러분이 이 곡의 리듬치기는 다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곡이 궁금하죠? 네, 이 곡이 궁금하시면 이런 부모님께 한번 불러달라고 해보세요. 앞부분만 제가 살짝 불러보면 단군 왕건 고조선 신라 박혁거세, 네, 이런 노래예요. 이 노래와 함께 이 한국사 연표 현수막을 보시면서 네, 우리나라를 세운 역대 건국왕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배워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겠죠? 네, 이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안 보고 부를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요. 네, 그 동영상을 개인 유튜브에 올려주시고 저희 반음올림으로 연락을 주세요. 선착순 열 명에게 거북선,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거북선 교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음악이 주는 창의력과 음악이 주는 즐거움을 알아가는 그것으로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지기를 반음올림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